나비 부인. 옛날 옛날에 핑커톤이라는 해병 장병이 일본 나가사키에 부임을 했어요. 세계를 돌아다니던 핑커톤은 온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손에 넣고 싶어 했어요. 자신에게 맞는 아름다운 일본 신부를 구하고 싶었던 핑커톤은 중매쟁이에게 부탁을 했죠. 핑커톤의 결혼식 날, 친구인 외교관 샤프란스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샤프란스가 핑커톤의 결혼을 축하해 주었어요. 결혼 축하하네. 그리고 어, 집도 좋은 집을 구했구만. 고맙네. 집 좋지? 근데 그거 아나? 여긴 집이든 여자든 언제든지 계약 해지하면 되는 조건이더군. 그러면서 핑커톤은 자신의 부인이 될 여자는 나비처럼 아름답다고 말했어요. 샤프란스는 그런 핑커톤이 걱정스러웠어요. 그때 새 신부 초초상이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녀의 나이는 십오 세. 초초상은 나가사키에서 번창했던 가문의 자손이었지만 초초상의 아버지는 자결을 명받았고 가문은 몰락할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초초상은 게이샤가 될 수밖에 없었죠. 초초상은 짐을 풀기 시작했어요. 손수건, 곰방대, 손거울 등등 자신의 소박한 소지품을 꺼냈어요.
소지품 중 마지막으로 꺼낸 단도 한 자루. 한 자루의 단도는 초초상의 아버지가 자결할 때 썼던 단도였어요. 짐을 정리한 초초상은 핑커톤에게 다가가 자랑스럽게 어제 교회당을 찾아간 것을 말했어요. 이제 내 남편인 당신과 같은 신에게 기도를 하려 해요. 감동받은 핑커톤은 초초상과의 결혼식을 성대하게 준비했어요. 하객은 거의 초초상의 친척들로 이루어졌어요. 결혼식이 진행되는 도중에 본조가 난입을 했어요. 본조는 초초상의 삼촌이자 승려였어요. 결혼을 위해 개종을 한 초초상에게 크게 화가 났던 거였죠. 넌 내 사악한 영혼 때문에 멸망할 것이다. 이제 더 이상 우리 가문의 사람이 아니다. 본조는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어요. 본조의 말을 들은 하객으로 온 친척들은 집으로 돌아갔고 결혼식엔 핑커톤과 초초상만이 남았어요. 가족에게 버림받은 몸이지만 행복해요. 당신과 여기 있으니까요. 이제 당신은 나의 나비예요. 내 옆에 있으시오. 핑커톤과 초초상은 서로를 위로하며 사랑을 속삭였어요. 그들의 사랑으로 밤은 깊어갔죠. 삼 년이란 시간이 지나갔어요. 나비 부인 초초상 옆에는 핑커톤은 없었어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핑커톤은 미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고 빨리 돌아오겠노라 약속하고 떠났지만 돌아오지 않았죠. 주위에선 아직까지 외국인 남편들이 다시 돌아왔다는 말을 들은 적 없다며 재혼을 권했어요. 나비 부인은 그때마다 그럴 리 없다며 핑커톤에 대한 믿음을 다시 한번 굳건히 다졌어요. 하얀 배가 항구에 닿으면 벚꽃 동산에 올라 그 일을 기다릴 거야. 꼭 그날이 올 거야. 어느 날 나비 부인 집에 샤프란스가 찾아왔어요. 샤프란스는 핑커톤이 준 편지를 가슴에 품고 있었죠. 나비 부인은 샤프란스와 핑커톤의 편지를 반겼어요. 곧 일본에 온다는 핑커톤의 편지에 나비 부인은 그리움과 환희가 충만해졌어요. 마지막 장을 읽어주기 전 나비 부인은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자기에게 중매가 들어왔지만 핑커톤을 기다렸다고. 그리고 핑커톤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 말했던 그들을 이겼다고 말이죠. 그 이야기를 들은 샤프란스는 핑커톤의 편지 마지막 장을 읽어주기가 망설여졌어요. 마지막 장에는 핑커톤이 일본에 와도 나비 부인에게 돌아오지 않으니 다른 사람을 찾아 떠나라는 말이었어요. 혹시 핑커톤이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다시 게이샤로 돌아가거나 죽는 것이 낫겠지요. 그때 나비 부인 품으로 한 아이가 안겼어요. 금발의 곱슬머리, 파란 눈의 아이가. 샤프란스는 그 아이가 핑커톤의 아이임을 직감했죠. 결국 핑커톤의 편지의 마지막 장을 읽어주지 못하고 황급히 나비 부인의 집을 빠져나왔답니다. 시간이 지나 핑커톤에 탄 군함이 입항을 했어요. 먼 발치에서 군함의 입항을 본 나비 부인은 자신과 아이를 단장시키고 온갖 꽃으로 집을 꾸미기 시작했어요. 나비 부인은 핑커톤을 기다렸어요. 저녁이 되고 밤이 되도록 핑커톤은 도착을 하지 않았어요. 나비 부인은 기다림에 지쳐 잠이 들었어요. 그때 샤프란스와 핑커톤 그리고 핑커톤의 새로운 부인 케이트가 함께 집으로 들어왔어요. 아름답게 정돈된 정원과 여기저기 아름답게 뿌려진 꽃잎들은 핑커톤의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날 아직 잊지 않았구나. 핑커톤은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그러고는 핑커톤은 더 이상 집에 머무를 수 없다며 뛰쳐나갔어요. 밖이 소란스럽자 나비 부인이 잠이 깨서 나와봤어요. 샤프란스의 얼굴을 보고 반기려다 샤프란스 옆에 케이트를 보고 그 여자가 핑커톤의 새 아내임을 직감적으로 알아차릴 수가 있었어요.
슬퍼할 겨를도 없이 샤프란스와 케이트는 핑커톤이 자신의 아이를 미국으로 데려가 키우겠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핑커톤에게 버림받았고 자신의 아이를 떠나보내야 한다는 생각에 나비 부인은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알겠어요. 그에게 순종하겠어요. 아이를 데려가고 싶다면 삼십 분 후 핑커톤이 이 집으로 오셔야 됩니다. 샤프란스와 케이트는 집에서 떠났어요. 나비 부인은 자신의 아들을 불렀어요. 아가야, 자란 후에 내가 널 포기했다는 일에 너무 괴로워 마라. 내 엄마의 마지막 얼굴을 똑똑히 받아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나비 부인은 아들을 울며 꼭 안아주고는 집 밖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방문을 닫고 자신의 아버지가 자결한 단도를 꺼내 들고는 죽음을 맞이했어요. 늦게 도착한 핑커톤은 나비 부인의 죽음 앞에 오열을 했답니다. 잘 들으셨나요? 오페라 나비 부인에 대해 흥미가 생기셨다면 오페라 이막에서 나비 부인이 남편을 기다리며 부른 아리아 어느 개인 날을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